ladder입니다. 중급자 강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대는 어, ladder, ladder 십오 승 이십육 패 ladder입니다. 음. 중급자 상대 강, 강의이기 때문에 이랑 하는 겁니다. 에이피엠도 중급자에 맞게끔 에이피엠도 크게 올리지 않겠습니다. 친절하게 어, 중급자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어, 디테일한 부분까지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뭐 강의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어, 가까이에 있는 넥서스 가까이에 있는 미네랄에다가 분산 배치 하나씩 하나씩 붙여주는 건 다 아시죠, 여러분들? 자, 테란전 운영법입니다. 운영법. 노트를 펴놨다고 하시네요. 테란전 운영법입니다. 최대한 안정적이면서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는 어, 빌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ylon 지어주시고요. 굳이 손 돌리면 굳이 막 심하게 빨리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같은 어, 에이피엠으로 계속 게임을 할 겁니다. 이번 경기는 중급자 강의이기 때문에 중급에 맞춰서 여러분들과 최대한 흡사한 손놀림으로 말이죠. 그리고 어, 미네랄 한 백 정도 된다. 백 정도 될 때 나가시면은 게이트를 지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게이트를 짓고 정찰을 떠납니다. 정찰 방향은 대각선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대각선으로 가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어, 안전한 운영이기 때문에, 안전한 운영법이기 때문에 센터 two barrack을 배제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 상대가 센터 two barrack일 수 있거든요. 그죠? 자, 센터 two barrack이 아닌 걸 확인했고 앞마당 쪽에 Shift 에프 삼 번으로, 본진 쪽은 Shift 에프 이 번으로 화면 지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에프 삼 번, 에프 이 번 이런 식으로 화면 지정. 자, 유튜브에다가 올려놨죠, 이거 사용 방법. 자, 대각선으로 정찰 가면서 자, 정찰이 됐네요. 바로 사이버 올려줍니다. 가스통에 세 마리 올려주고요. 대각선이기 때문에 zealot은 생략합니다. 그리고 바로 pylon 하나 늘려주고, 상대가 이제 어, 팩토리 체제로 보이죠. 일단 가스 파는 걸로 봤을 때에는 하나하나 침착하게 개념으로 경기를 풀어나가 볼게요. 자, 빼줍니다. 마린이 튀어나올 때쯤 빼주면은 어, probe는 이렇게 살아남아서 돌아갈 수 있습니다. Dragoon 생산. 본쪽에 에스씨비가 왔죠. 바로 사업 눌러줍니다. Probe도 찍어주고요. 침착하게 요런식으로. 요 probe는 여기 앞마당에 두세요. 어, 시야 확보.
자, 현재 대각선에 위치해 있고요. 요 probe는 에스씨브이를 좀 당길 목적으로, 자, 세 번째 pylon을 외곽 쪽에다 지어줍니다. Dragoon 나왔죠? 나오자마자 바로 때려주고요. 이 에스씨브이는 뭐 죽었다고 봐야겠죠? 자, 에스씨브이 쇼가 잡아냈고 랠리 포인트 상대 앞마당 쪽으로. 대각선이기 때문에 앞마당 자원 위주의 플레이를 하는 것이 좋겠죠. 그렇죠? Probe는 한 마리씩 뽑아주고 Dragoon은 세 마리까지는 일단 찍어줍니다. 세 마리. 랠리 포인트 잡아주고 한 마리씩 한 마리 천천하게 뽑아보시면 인구수가 삼십삼, 이십구 대 지금이죠. 삼십삼, 이십구 대 앞마당에 넥서스를 지을 짬이 납니다. 지금이야. 그죠? Probe 하나 더 찍고 pylon 하나를 늘려줍니다. 삼십 대, 인구수 삼십 대. 그리고 Dragoon은 쉬지 않아요. 상대 two fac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삼십 대 Dragoon 하나 더 찍고 probe 하나 찍어줍니다. 그러면 삼십삼, 삼십삼이 되죠. 현재 침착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갈 겁니다. 이건 운영법이기 때문에. 그리고 미리 하나 probe 땡겨놨다가 삼십삼 대 로보틱스를 올려줍니다. 현재 사 분 됐어요. 무리하게 싸우진 않을 겁니다. 최대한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거예요. 이건 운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게이트 하나 더 늘려줍니다. Dragoon은 일단은 쉬지 않아요. 일단 더블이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Dragoon을 쉬지 않습니다. Probe 하나 찍어주고 침착하게 한번 올라가 볼게요. Probe로. 자, 게이트 하나 더 늘립니다. 뭔가 느낌이 오죠? Barracks도 지금 돌아가고 있고 앞마당 쪽으로 probe 여덟 마리 정도 뽑아주고요. 분산 배치 잠시. 상대가 뭔가 올인을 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저만 오는 거 아니죠? Dragoon 쉬지 않습니다. 말이 많죠? 쉬지 않아요. Observatory 눌러줍니다. Probe 하나씩 찍어주고요. 저만 지금 어, 올인의 향기가 어, 느껴진 게 아니기를 여러분들께 간절히 요청하는 바입니다. Probe 지금부터 중지예요.
게이트 쉬지 않습니다. 업적 바로 뽑아주고요. Probe로 정찰 잠시 떠납니다. Probe 한 마리 아끼지 마세요. Probe 약간 더 두 마리 정도 보내주고요. 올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pylon 하나 더 늘려주고. 자, 이렇게 되면 상대가 dropship일 확률이 높아지죠. Dropship입니다. Probe 도망. 옵저버 하나 생산해주고 앞마당 쪽도 막아줍니다. 자, 침착하게 dropship 격추해줍니다. Pylon 막힌 거 막히지 않도록 해주고요. 자, 상대가 dropship 멀티이기 때문에 상대가 dropship 멀티였기 때문에 triple을 좀 더 빨리 가져로 가져오는 게 좋겠죠. 그렇지만 dragoon은 쉬지 않은 상태로 말이죠. Pylon도 시야확보를 해주고요. 추가 dropship을 대비하기 위한. 그리고 어, triple 쪽에 shift, 어, 에프 사 번으로 화면 지정을 합니다. 혹시 모를 추가 dropship을 어, 대비해서 옵저버로 정찰해줍니다. Triple 먼저 가져가 줍니다. Pylon 늘려주시고요. Observer triple 쪽에도 하나 놔두고, 아카데미와 armory가 지금 올라가는 것을 확인을 했죠. Factory는 현재 세 개, dragoon 위주로 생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Observer를 좀 더 넉넉하게 한 마리씩 뽑아주시고 앞마당 쪽에 가스도 이제 올려줍니다. 상대도 tech를 타기 때문에 이제는 tech를 탈 필요가 있겠죠. 아둔 올려주고 Vulture 길 막혔거든요. Dragoon 일 번 부대와 이 번 부대를 어, 같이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Zealot도 하나 생산해주고 triple 쪽에 probe 좀 보내줘야겠죠. 가스통도 파주고 게이트도 좀 늘려줍니다.
자, factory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어요. 자, 상대가 지금 보시면 어, triple을 움직임 없이 triple 움직임 없이 지금 현재 공일업으로 그죠 움직이고 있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 다 방법이 있어요. 이럴 때는 게이트 중심으로 어, tech 올리지 않습니다. 자원을 더 먹어놨잖아요. 자원을 어, 더 먹어놓은 자원으로 물량전을 펼쳐줍니다. 일단 안정적으로 말이죠. pylon 막히지 않게. 상대가 지금 공일업으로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공일업 게이트 더 늘려주고 셔틀도 하나 뽑아줍니다. 게이트를 더 늘려줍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팔 게이트까지 늘려줬어요. 현재 게이트는 절대 쉬면 안되겠죠. 공일업도 눌러주고 옵저버 추가자원 생산 침착하게 하는 겁니다.
Minerals.
pylon 하나 더 늘려주고, 자, triple 정도 정찰해줘야겠죠.
Complete.
zealot은 쉬지 않고 미리 뽑아놓습니다. 그러면서 이 정도 타이밍 됐을 때 stargate와 templar가 이제 arbiter 준비를 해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안, 안정화가 됐을 때 말이죠. 혹시 모를 dropship을 대비해서 photon cannon 하나, 둘, 본진 쪽에도 하나 늘려줍니다. 상대가 이제 triple을 먹었을 타이밍이 되죠. triple을 이렇게 먹었다. 그죠? 이러면 이제 triple 준비도 잠깐 해주고요. pylon 막히지 않게 arbiter triple도 올려주고요. 자, 상대가 triple을 먹었네요. 그죠? probe 조금 더 생산해줍니다. 그죠? 앞마당 쪽이 좀 부족하죠. 지금 보면. 그죠? 부족하죠? triple 쪽도 약간 부족하고요. pylon 늘려주고 침착하게 경기 펼쳐나갑니다. observer로 정찰 좀 해주고요. 멀티 하나 더 가져갑니다.
그리고 Arbiter 생산.
그린님 열 개 나있다.
브리데님께서 열 개 선물 감사드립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누구?
침착하게 풀어나갑니다. 자, 지금 한 이백이 거의 다 찼죠, 그죠? 거의. 게이트에서 병력 생산해 주시고,
My life fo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Upgrade complete.
자, triple 쪽으로 triple 쪽으로 소모전을 한번 들어갑니다. Starting도 준비를 해주고요. 서서히
그린님 열 개 나있다.
살짝 들어가 줍니다. 요건 약간의 소모전이에요. 시간 끌 겸 해서
어리을 니은 이응 아이 어리을 니은 이응 리을 니은.
Photon cannon 늘려주고요. 침착하게 경기 풀어나가면 됩니다. 자, Stargate 하나 더 늘려주시고, 자, 상대가 이렇게 좀 시간을 많이 준다 라고 할 때 High Templar, High Templar도 섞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starting도 먹어주고 또 지정해줘야겠죠. 일, 이, 삼, 사, 오 번 이런 식으로 High Templar도 좀 생산해주고, 옵저버 속업. 혹시 모르니까 몰래 멀티 정찰, 언덕에 Photon Cannon 좀 지어주고요. Starting 공사라고도 흔히들 하죠. 침착하게 경기 풀어나갑니다. 본진 쪽에 게이트들 rally point 신경을 좀 써주고요. Rally point 변경.
Research complete. Research complete.
게이트 좀 더 늘려줍니다. 피했죠? 피했습니다. Arbiter mana up 눌러주고 게이트 조금 더 늘려줍니다. 자원을 더 먹어야 됩니다. 프로토스 입장에서 침착하게. 그리고 본진 쪽에 돈의 여유가 되니까 포지도 두 개 더 늘려주시고요. Patrol. 자, 추가적으로 starting에도 다시 한번 nexus 꽂아주고요. Photon Cannon 조금 더. 자, Arbiter가 한 방 맞았죠, mana가. High Templar는 육 번. 자, 옵저버 시야업도 해주고요. 업그레이드 two forge 다 돌려줍니다. 자, starting의 게이트를 늘려놓는 것은 이것은 가장 큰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가장 굵직한 포인트예요. 그리고 High Templar mana up도 해줘야겠죠, 그죠? mana up도 해주고요. 싸워줍니다. High Templar 들어갑니다. 아, Psionic Storm 한 방, Psionic Storm 두 방, Psionic Storm 다시 한번 들어가고 있고요. 뒤쪽에 Stasis 까지 올려줍니다. High Templar 다시 움직여줘야겠죠. Psionic Storm. Psionic Storm 돌아가면서 셔틀 Zealot까지 떨궈줍니다. 자, 어느 정도 피해를 충분히 입혔다 어, 싶을 때 돌아가서 Drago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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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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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해주고 추가적으로 Zealot 생산해주고요. Probe 조금 더 충전해줍니다. 요런 느낌으로 탱크를 좀 다 먹여주고, 자, 이제는 이제는 빼줘야겠죠, 그죠? Arbiter 추가적으로 생산해주시고요. Probe 조금 더 생산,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자, starting 쪽에도 다시 probe를 좀 뽑아주시고 넉넉하게. 자, probe가 잘 분산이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해줍니다. Probe 분배를 약간씩만 해주시고요. 추가적으로 Zealot 뽑아주고, 그쵸? 어, probe가 충분히 최적화가 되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한 번씩 이렇게 마른 곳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체크해줍니다. 그리고 공업 다시 찍어주고 옵저버도 찍어주고요. 자, 게이트를 좀 늘려서 줘야겠죠. Starting point에다가 게이트를 늘리는 것은 요거는 정말 포인트입니다. 이, 이 작업, 요 작업을 조금만 게을리 하시면 어, full up 테란 상대로는 이기기 힘들다고 봐야 됩니다. 게이트 늘려주고 rally point 한 곳으로 모아주는 플레이, 요렇게 친절하게 모아주고요.
그죠? probe가 어느 정도 찼다. 이백이 찼다. probe 중지 보내주고, 그죠? 여기 있는 본진 쪽에 있는 probe들 스타팅으로 미리 보내주고 가스통도 이제 파줍니다.
We are vigilant.
자, 그리고 상대가 지금 탱크를 한번 소모전을 크게 심하게 당하는 바람에 좀 되었어요. 예. 좀 뒤었어. 이렇게 좀 뒤었을 때에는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냐? 어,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소모전이죠. 예. 자, 방어력과 shield up도 바로바로 눌러주고요. 여기다가 한 방 떨어지면 상당히 좋은 소모전이 되겠죠. 그죠? 딱 봐도 여러분들께서 보셔도 지금 타이밍에 쓰리, 투, 원 번지 어세게라 볼라 들어갑니다. Psionic Storm 한 방 먹여주고요. Psionic Storm 한 방, Psionic Storm 두 방까지 먹여줍니다. Dragoon은 nexus를 일 점 사를 해주고요. 다른 거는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이렇게 먹여주면서 이제 활성화시켜주고 가스통 채워주고 probe들 starting으로 보내주고 zealot은 attack 땅을 찍어주고요. 그죠? 그 사이에 zealot들 두 마리씩 두 마리씩 두 마리씩 돈이 남으니까 요런 식으로 찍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인구수가 계속 줄고 있잖아요. 이럴 때 그냥 이거 찍어주면 됩니다. 그럼 병력들이 자, 어, 자연스럽게 충원이 돼요. Arbiter 뽑아주고 뭐 이럴 때에도 인구수 조절을 잘 해주는 게 가급적이면 좋습니다. 예, zealot이 두 마리가 더 많은 것보다 Arbiter 마법 유닛이 있어가지고 상대의 유닛을 뭐 세네 개씩 묶, 묶고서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그죠? 자, 상대가 좀 나가지 않고 있는데 이럴 때 마찬가지입니다. 어. 방법이 또 있겠죠. 정면 쪽으로 들어갑니다. 어택 땅으로 들어가요. 그러면서 위쪽에다가 어, zealot 떨궈줄 겁니다. 소모전이라고도 하죠. 흔히들. 떨궈주면서 psionic 하나 먹여주고요. 한 방 더 먹여줍니다. 그리고 빠집니다. 그리고 빠져요. 그러면서 zealot 생산. Dragoon 충원을 조금 더 해줘야겠죠? 자, 상대가 지금 상당히 좀 당황스러울 겁니다. 현재. 상대가 이제 한번 나오려고 할 겁니다. 그죠? 자, 상대가 분명히 나오려고 할 거예요. 옵저버를 잠시 들이밀어주고 요럴 때 또 방법이 또 하나 있어요. 나오려고 할 때 들이댑니다. 그리고 스피드를 한 방 올려줘요. 한 방 올려주고 자, 병력 치워나는 거 소모전 한번 또 갈 겁니다. 쓰리, 투, 원 번지 어세게랍 옆플랄랄라 체크. 센터 쪽에서 강력하게 소모전을 펼쳐줍니다. 마태 가겠죠. 이렇게 되면. 자, 지금 잔여 병력들을 자, 장려, 어, 장, 장려 병력들을 이렇게 소모전으로 해주면서 병력들 계속 생산해줍니다. 요런 식으로, 그죠? 느낌 아니까. 자, 요런 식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 크게 어렵지 않았죠? 예.
So am I still waiting for this world to stop hating?
아, 싸하이!
Can't find a good reason, can't find hope to believe in.